시청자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시월 삼 주 집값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월 삼 주는 시월 십구일 기준이 되겠는데요. 전국적으로 매매가격은 영 점 일이 퍼센트가 상승하고 전세가격은 영 점 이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요. 전국에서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을 살펴보겠는데요. 지난주 일 위는 울산 남구였는데요. 이번 주 일 위는 부산 수영구가 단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무려 영 점 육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요. 부산 지역은 영 점 이삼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부산 수영구가 영 점 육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남천동과 광안동 재건축 단지 위주로 상승했고요. 해운대구 영 점 오이 퍼센트는 교통 호재 기대감이 있는 좌동 위주로, 그리고 연제구도 많이 올랐습니다. 영 점 사팔 퍼센트가 올랐는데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연산동 준 신축 위주로, 동래구도 영 점 삼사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명륜동, 안락동, 온천동 일부 대단지 위주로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부산 수영구 남천동에 있는 삼익 비치 아파트를 살펴보겠는데요. 이 비치 아파트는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준공이 되었으니까 지금 사십일 년이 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 삼익 비치 아파트가요, 전용면적 육십 점 팔삼 제곱미터 거래 변동 상황을 살펴보겠는데요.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칠일에는 오억 일천만 원, 그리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는 오히려 떨어졌어요. 사억 사천만 원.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오일에도 사억 삼천팔백만 원. 보합세를 유지하다가 약간 상승과 하락을 계속하다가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는 무려 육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올랐다가 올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에는 구억 삼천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달에 시월 십칠일에 십억 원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천십칠 년 이후 무려 현재까지 백이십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사실이요, 이 부산의 비치 아파트는 지금 사십일 년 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주거 환경은 열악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단지 재건축 아파트라는 기대감으로 가격이 올라도 너무 많이 올라 거품이 너무 많이 끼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같은 단지에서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삼 제곱미터가 지난 시월 십사일 십삼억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지금 호가가 십오억이 간다고 하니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 지역의 개업공인중개사들은 그래도 수요가 꾸준히 있어 가격은 계속 오를 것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바로 투기꾼들의 농단이라고 볼 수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수요자라면 이렇게 구축된 아파트를 고가로 사시겠습니까? 당연히 안 사지요. 바보가 아닌 이상 누가 이 거품 가격에 내 집을 마련하겠습니까? 정부는 도대체 집값을 잡을 의지가 있는 건지 마는 건지 도대체가 모르겠습니다. 지금 부산 지역은요, 투기꾼 원정까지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하루빨리 규제지역으로 지정해야 합니다. 탁상 공론만으로는 집값을 안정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근원적으로 부동산 투기 세력들을 발본색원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실수요자들과 지역 주민들만 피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정부는 투기 수요가 규제 지역을 피해 지방 비규제 지역으로 흘러가는지 철저하게 조사해서 투기 세력을 차단시켜야 합니다. 집이 투기 수단으로 사용돼서는 안 되지요. 이 위를 차지한 대구 수성구 영 점 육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대구는 영 점 이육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대구 수성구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은 역시 학군이 우수한 범어동, 만촌동, 그리고 황금동 신축단지 위주로 상승하고 있고요. 달서구는 영 점 삼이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역시 정주 여건이 양호한 진천동, 상인동 및 개발 호재 기대감이 있는 장기동과 본리동 위주로, 중구 영 점 이구 퍼센트는 정비사업 영향 있는 남산동, 대신동, 대단지 위주로 상승을 했습니다. 삼 위는 경기도 김포시가 차지했는데 영 점 오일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김포시 구래동과 장기동 등 개발 기대감 있는 지티엑스 디가 있거나 상대적으로 저평가 단지 위주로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팔 개도 중에서 일 위를 차지한 지역과 팔 위를 차지한 지역을 살펴보면 일 위를 차지한 강원도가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금 강원도는 칠 주째 연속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영 점 일사 퍼센트가 상승했으나 이번 주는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으로 상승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강원도 중에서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이 이번 주는 태백시로 조사가 되었는데 참 아리까리합니다. 지난주만 해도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번 주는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공인중개사 사무소 여러 곳을 문의해 보았습니다. 인구가 유출되기 때문에 주택 공실이 증가하고 있으며 아파트 가격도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전언입니다. 토지 매물도 많이 나왔고요.
거의 공시지가로 거래가 될 정도라고 합니다. 즉 태백시의 부동산은 투자 가치가 없다는 결론이었습니다. 그런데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번 주 주택가격이 상승한 이유로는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입니다. 제가 태백시에 있는 개업공인중개사들 여러 명과 통화를 한 결과 얻어낸 것인데요. 태백시 특정 지역에 말이죠. 지금 아파트 한 천 세대가 신축공사가 지금 시작되고 있는 탓에 공사 현장에서 거주하는 인부들이 있죠. 입주민들이 좀 늘어나는 바람에 당분간은 전월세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짝 수요가 있는 것으로 보면 되겠는데, 이런 걸로 주택가격이 좀 상승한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태백시 인구는 한 사만 명 정도 되는데요. 인구가 지금 앞으로 전국적으로 인구가 감소되는 지역은 빈 공간은 물론 주택시장은 찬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팔 위를 차지한 제주 서귀포시입니다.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보다 하락폭이 영 점 영일 퍼센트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전국적으로 주간아파트 매매가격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영 점 일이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전국 주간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대비 상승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수도권은 영 점 영칠 퍼센트에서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폭이 확대됐고요. 서울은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상승폭을 유지했습니다. 지방은 영 점 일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폭이 확대되었고요. 오 대 광역시도 영 점 일팔 퍼센트에서 영 점 이일 퍼센트로 상승폭이 확대되었고, 팔 개도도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세종시도 영 점 이칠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시도별로 살펴보게 되면 울산은 영 점 이칠 퍼센트, 대구 영 점 이육, 세종 영 점 이오, 부산 영 점 이삼, 대전 영 점 이삼, 강원 영 점 일구, 경기 영 점 일사, 충남 영 점 일사, 인천 영 점 일이 등은 상승했고요. 제주도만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는 하락을 했습니다. 수도권은 이번 주 영 점 영구 퍼센트가 상승했고요. 서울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 인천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 경기 영 점 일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서울은 지난주 영 점 영일 퍼센트, 이번 주도 영 점 영일 퍼센트, 지난 칠일공 대책 이후 대체적으로 매수세가 둔화되는 가운데 신규 분양 물량 감소와 상대적 전세 물량 부족 등의 영향으로 구억 원 이하 단지나 소형 평형 위주로 거래가 되면서 지속되었습니다. 강북구 십사 개구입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인데 중랑구 영 점 영사 퍼센트는 상봉동과 면목동 등 중저가 단지 위주로, 중구 영 점 영이 퍼센트는 접근성이 양호한 순화동과 회원동 소형 위주로, 노원구 영 점 영이 퍼센트는 상계동, 월계동 위주로 상승하였으나 광진구 영 점 영영 퍼센트는 매수 문의가 줄어들며 보합으로 전환되었고, 마포구 영 점 영영 퍼센트는 보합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강남 십일 개구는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강남 사 구는요, 시장 안정화 대책 칠일공과 팔사 등의 대책에 따른 보유세 부담 등의 영향으로 강남 사 구 전체 관망세를 보이고 있고, 일부 단지 매물이 누적되면서 강남, 서초, 송파, 강동구가 영 점 영영 퍼센트로 모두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강남 사 구 이 위 의적입니다. 관악구 영 점 영삼 퍼센트는 신림동과 봉천동 등 상대적 저평가 단지 수요로, 강서구 영 점 영이 퍼센트는 교통이 편리한 방화동과 가양동 등 중소형 위주로, 양천구 영 점 영이 퍼센트는 신월동 저가 구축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인천은 지난주 영 점 영팔 퍼센트, 이번 주는 영 점 일이 퍼센트로 상승폭이 확대되었는데요. 특히 부평구는 영 점 일칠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교통호재가 있죠. 칠 호선이 연장되고 있고 지티엑스 등 영향 있는 가운데 산곡동과 청천동, 갈산동 위주로, 미추홀구 영 점 일육 퍼센트는 관교동과 황익동 중저가 구축 위주로, 연수구 영 점 일오 퍼센트는 동춘동 역세권 대단지 및 송도동 신축 위주로 상승하는 등 전 지역에서 상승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경기도입니다. 영 점 일영 퍼센트, 이번 주는 영 점 일사 퍼센트가 상승으로 상승폭이 확대되었는데, 특히 고양 덕양구 영 점 삼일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덕양구 행신동, 화정동 역세권 및 동산동과 성사동 대단지 위주로, 일산 동구 영 점 이 퍼센트, 마두동과 장항동 등 정주 여건이 양호한 단지 위주로, 성남 분당구 영 점 이영 퍼센트는 서내동 구축 대단지 및 구미동과 금곡동 중저가 단지 위주로, 용인 수지구 영 점 일구 퍼센트는 동천동과 상현동 등 서울 접근성이 양호하거나 교통 호재가 있는 단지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에 말이죠, 특이사항은 강남구 아파트 가격인데요. 어떻게 그렇게 한 주 만에 하락을 멈추고 개걸음을 걷고 있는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강남 아파트 매매시장은 지난주 대치동 은마아파트 등 초고가 재건축 단지에서 급매물이 나오면서 하락으로 전환했으나 추가 급매물이 멈추면서 다시 눈치 싸움에 들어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그 와중에 말이죠, 일부 단지는 신고가 경신 사례가 나오면서 아무래도 저금리로 인한 유동성이 집값을 떠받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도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전세시장은요, 저금리와 임대차 입법이지요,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 시행에 따른 영향으로 혼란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례없는 수급난 속에서 가을 이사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자 수도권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전셋값 상승폭이 지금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아파트 매매시장은 정부의 부동산 안정화 대책과 이번 사태 장기화에 따른 경기 위축 우려 등으로 초고가 시장 위주로 매수 문의가 줄고 거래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가운데 매물이 본격적으로 쌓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집값 하방 압력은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급매물이 내년 상반기까지 꾸준하게 나오면서 가격 조정은 물론 침체기가 이어지다가 침체기가 이어지면 당연히 하락기가 오겠죠. 다시 또 하락하다가 하반기부터는 중소형 중저가 주택은 우상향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집 없는 서민들은 희망도 미래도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식들만 생각하면 앞이 캄캄하고 밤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현재 많이 오른 지역 집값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떨어져야 서민들이 영끌 안 하고 성실하게 일하고 저축해서 집을 살 수 있는 희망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다음 주 집값 분석을 기대해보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